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선생님께서 또 시청자분들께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고 하셔서.
예, 그 십삼 년 가까이 점을 보다 보니까 느낀 게 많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원고를 좀 정리를 해갖고 천재가 아닌 관계로 조금 보고 할게요.
네. 음.
사람은 가장 가까운 사람이 배신하는 법이다. 아무도 믿지 마라.
음.
사람을 믿으려거든 아싸리 개를 믿어라예요.
네.
오랜 세월 그 사람들의 이제 점사를 보고 제가 지냈잖아요.
네.
인생 상담을 하다 보니까 어, 자연스럽게 인간의 그 배신으로 인해 가지고 좌절하고 괴로워하면서 마음속 깊숙이 상처받아 갖고 울면서 찾아오시는 손님들이 많아요.
음. 네. 어.
펑펑 울어대기 때문에 여기 크리넥스가 항상 이렇게 밑에 잔뜩 있는 겁니다.
네.
그런 걸 많이 경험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요, 사랑하는 뭐 남녀간이나 부부간의 그 배신은요, 애정이 상실이 되거나 또는 새로 이 어떤 그 사랑하는 어떤 사람이 생기는 경우일 거 아닙니까? 그쵸?
그쵸.
그러면 뭐 부부간이 깨지는, 그래서 깨지면 불륜으로 인해 깨지는 것이고, 연애하는 커플 같은 경우는 뭐 양다리 연애 같은 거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에, 이별을 하는 거니까 제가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이 배신의 범주에 들지는 않아요.
네. 네.
어, 그거 이외에 어떤 일반적인 인간관계에서 배신에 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음.
이 세상에 여러 형태의 인간관계가 존재하는데 배신의 가장 큰 공통점 내지 특징은요, 멀리 있는 사람이 배신을 때린다는 게 아닙니다.
네. 음. 네.
가장 가까이에 있고 믿었던 사람이 배신을 한다는 것이에요.
음.
옛말에 그 어떤 음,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네.
어, 그거와 마찬가지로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 당신의 약점을 또 비리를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배신을 한다는 겁니다.
네. 음.
그러면 그 단적인 예를 뭐 몇 가지를 제가 예를 정리를 해봤어요.
네.
지금 논란의 대상이고 지금 어, 구치소에 수감되어 계신 윤석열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 자신이 가장 믿었고 신뢰했던 법무부 장관도 시켰고 당대표도 시켰던 한동훈의 배신으로 탄핵안이 가결된 거는 누구나 다 알지 않습니까?
네. 네.
탄핵안 가결에 동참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과 같은 그 비참하고 참담한 형국에 이르게 되었죠.
네.
검찰 재직 시부터 대통령 취임 이후까지 가장 아끼고 챙겨주었던 한동훈이로부터 뒤통수를 맞았잖아요.
네.
예? 그래서 현재 탄핵돼 갖고 구치소에 수감되어 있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된 겁니다.
네.
그렇죠?
아.
두 번째, 박정희 대통령 아시죠? 고 박정희 대통령 같은 경우 어, 경제부흥을 이루고 해갖고 한강의 기적을 이루고 못 살던 나라를 이렇게까지 일으켜 세우신 영웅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런데 그 고 박정희 대통령 같은 경우도 어, 자신의 심복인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의 총에 의해서 피격돼서 사망하시지 않았어요?
네.
그런데 중정부장 김재규는 고 박정희 대통령의 같은 고향 후배예요.
어.
구미 선산. 예? 그런, 그런 그 관계로 인해 갖고 또 육사 이기 동기생입니다. 나이 차이는 나는데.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뭐 군단장, 건설부 장관, 한국비료 사장, 예? 그 다음에 유정의 국회의원, 그 다음에 나중에 결국에는 가장 요직이라고 할 수 있는 중앙정보부 부장에 임명을 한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집권 기간 내내 어떤 온갖 혜택을 받은 김재규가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밤에 회식 자리에서 박정희 대통령을 향해 총구를 겨눴죠.
음.
가장 가까운 사람이 배신한 거 아닙니까?
맞죠, 맞죠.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 로마 공화국의 집정관이었던 율리우스 케사르, 다른 말로 시저라고 하죠.
네.
그 시저와 브루투스의 배신인데, 그 시저 케사르가 유명한 말을 했어요. 주사위는 던져졌다.
네.
그리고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와 같은 명언으로 유명해요.
네.
그런 케사르가 내전에서 승리하고 권력을 갖다가 독점을 해갖고 로마 공화정 체제에 대한 개혁에 착수를 했어요.
네.
그런데 그가 가장 믿었던 친구인 브루투스에게 암살을 당했습니다. 역사에 나오죠.
네.
이때 그가 남긴 유명한 말이 있어요. 뭘까요?
어떤 말이죠?
브루투스 너마저도 가장 믿었다 이겁니다.
아. 네.
죽어가면서 남긴 유명한 이야기예요. 그리고 네 번째, 이건 아마 시청자분들이 잘 모르실 거예요. 저 굉장히 젊었을 때 쇼킹했던 어떤 뉴스였는데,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사월에 투신, 어, 고층 건물에서 투신해갖고 극단적 선택으로 생을 마감한 고 박건석 범양상선 회장의 사건이에요.
네.
뭐냐 하면 그때 해운업계의 아주 선두주자였던 범양상선이라는 회사의 회장 박건석 씨가 자신이 키웠던 창업공신 내지는 창업 멤버인 한상현 사장의 투서와, 그러니까 국세청에 투서한 거예요.
네.
와 배신으로 국세청의 세무조사에 시달리게 된 거예요.
네.
그 배신감에 떨다가 십 층에서 다이빙을 하셔갖고 극단적 선택으로 생을 마감했다 이겁니다. 제가 오늘 이런 예를 드린 건 뭐냐 하면, 배신은 가장 가까운 데서 이루어집니다.
아.
역사적으로 심복에 의해서 살해당한 군주도 많았고, 어, 윤석열 전 대통령 같은 경우도 누구한테 배신당했어요?
네.
한동훈이한테 당했죠.
그렇죠.
사람은 누구나 그가 기업인이든 정치인이든 직업과 상관없이요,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 배신하는 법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한 번 배신한 인간은 버리세요. 한 번 배신한 인간은 또 배신합니다.
제가 이 무속세계에 들어서서도 무당한테도 그런 걸 느꼈어요.
이건 뭐,
같이 일을 하는 무당한테도.
이건 뭐 공식인가요, 선생님?
예, 뒤통수를 치는데 한 번은 용서했는데 두 번째 뒤통수를 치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이 개 엑스엑스 하면서 치를 떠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이 무속세계도 그렇습니다.
네.
자.
좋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